안녕하십니까. 송국건 혼술 10월 14일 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송국건 혼술을 보내드리는 서종욱의 법대로에서 오래전에 서종욱 변호사가 이야기를 했고 그 이후에 제가 몇 차례 전해드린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대북송금 사건의 이재명과 공범이죠. 이화영의 변호사를 어느 날 갑자기 해임 통보를 했는데 그 통보를 한 사람이 바로 김현지다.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총무비서관으로 있다가 일부속 실장으로 간 김현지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데 그 해임된 변호사에 대해서는 서종욱 변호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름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어떤 개인의 프라이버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이름이 오늘 그런 사실이 있었다는 것, 김현지가 사실상 이화영 변호사를 해임을 했다는 것, 그리고 그 해임된 변호사의 이름이 오늘 국회 법사위에서 공개가 됐습니다. 바로 저희들도 알고 있었지만은 설주완 변호사입니다. 설주완 변호사. 좌파 쪽 패널로 시사 토론, 시사 프로그램에 많이 출연을 하죠. 설주완 변호사가 이화영의 변호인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김현지로부터 해임 통보를 받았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같은 공범인 이재명의, 그때 이재명이 민주당 대표였고 국회의원이었고 그 국회의원실의 변호사, 그 국회의원실의 보좌관, 김현지 보좌관이 바로 그 이화영의 변호사, 설주완 변호사에게 해임 통보를 했다. 왜 해임 통보를 했느냐? 그때 설주완 변호사가 변호를 맡고 있던 시점에 이화영이 충격적인 진술을 하나 했죠. 진실을 실토를 한 거죠. 이재명에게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800만 달러를 대신 북한의 돈을 대납했다. 북한 대북 송금 사건, 그것을 이재명이 다 알고 있었다는 진술을 했었죠. 그때 변호인이 설주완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막지 못한 그 책임을 물어서 설주완을 퇴임을 시켰다는 것이 그때 저희들이 이제 전해드린 내용인데, 오늘 이 부분이 국회 법사위에서 공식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화영 전 경기도 그 평화부지사 대북 송금 사건 변호인이 김현지, 지금은 일부석 실장이죠, 의 질책을 받고 교체됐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오늘 국회 법사위에서 열린 법무부 국정감사, 어제는 대법원 했고 내일 대법원하고 오늘은 법무부 국정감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대북 송금 사건 수사를 맡았던 박상용 당시 수원지검 부부장검사, 지금은 법무연수원 교수입니다. 이 박상용 당시 대북 송금 사건 수사검사가 오늘 국회에 출석을 했는데, 국정감사에 출석을 했는데 박상용 현 법무연수원 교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주진우 의원이 내가 중요한 제보를 하나 받았다. 이화영이 이 설주완 변호사를 사임시키고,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설주완 변호사를 사임시키고 김광민 변호사를 새로 선임하는 과정에서 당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이었던 김현지 현 부속실장이 직접 챙겼다고 한다. 그런 사실이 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주진우 의원이 제보를 받았다는 거죠. 제보를 받았는데 그때 당시 이화영의 변호인이었던 설주완 변호사를 그 김현지가 사임시키고 그 후임으로 김광민 변호사를 새로 선임했다. 자, 김광민은 이재명의 측근이죠. 이재명 쪽에서 파견을 했다고 봐도 되죠. 경기도 민주당 소속 경기도 도의원을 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김광민. 그래서 이재명 쪽 사람으로 완전히 바꿔버렸다. 자, 그런데 그것을 교체를 지시한 사람이 바로 김현지다. 이 사실을 알고 있느냐. 이렇게 당시 검사였던, 수사검사였고 이화영의 자백을 받아냈던 그 박상용 당시 수원지검 부부장검사, 지금 법무연수원 교수에게 묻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니까는 박상용 법무연수원 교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설주완 변호사가 갑자기 사임해서, 설주완 변호사가 갑자기 사임한다고 해서 이유를 물어보니까 설주완 변호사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 김현지 실장으로부터 전화로 질책을 많이 받아서 더 이상 나올 수 없다고 했다. 더 이상 나올 수 없다고 했다. 김현지가 막 질책을 하더라. 왜 그 실토를 하도록 내버려뒀느냐. 자, 그때 이화영의 부인도 법원에서 그 소동을 벌였죠. 그 백정아 씨 법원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왜 이재명을 끌고 들어가느냐고, 당신 혼자 다 덮으셔야지 왜 이재명을 끌고 들어갔냐, 이런 식으로 소동을 벌였죠. 그리고 변호사가 교체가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 가족이 교체를 한 것이 아니고, 백정아 씨가 뭐 교체를 한 것이 아니고, 바로 공범인 이재명의 보좌관이 김현지가 이것을 주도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충격적인 이야기죠. 자, 그런 사람이 지금 일부속 실장으로 있으니까 다른 여러 가지 의혹들도 있는데, 이것은 결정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증거인멸, 위증교사가 되는 겁니다. 자, 자, 그 박상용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하도 질책을 김현지에게서 많이 받아서 더 이상 변호를 할 수가 없다고 했다. 그리고 그 다음 변호사가 없는 채로 진행된 조사가 잘 되지 않았고 이후 더 구체적인 자백이 나왔다. 그러니까는 이재명에게 보고했다는 구체적인 자백이 나왔고 그 후에 김강민 변호사, 지금 민주당 경기도의원하는 김강민 변호사가 새로 선임이 됐다. 자, 그런 사실을 간부들에게 그 사정들을 전부 보고를 했다. 김현지가 바꿔버렸다는 것을, 김현지가 설주완 변호사를 내쫓고 자기 쪽의 김강민을 앉혔다는 것을 이 검찰 간부들에게도 다 보고를 했다는 이야기까지 오늘 폭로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죠. 주진우 의원은 이렇게 오늘 법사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재명과 공범관계 문제가 되는 건이다. 공범관계의 최측근이 공범인 사람에 대해서 변호사를 질책하고 따지고 자르라고 한 것은 그 자체가 증거인멸이고 위증교사다. 이재명이 증거를 인멸했고 또 위증교사까지 한 것이다. 왜냐하면은 원래 진실을 이야기한 이화영에게 다시 번복을 하도록 위증을 교사를 했기 때문에 다시 그 전에 이재명 그 위증교사도 하나 재판받고 있죠. 거기에 해당한다. 또 그러므로 김현지는 마땅히 국정감사에 나와야 한다. 질의를 통해 해당 의혹을 규명하겠다. 자, 이런 게 있으니까 김현지가 나오지 못하는 거죠. 사실상 국감에 안 나오기로 벌써 그 민주당에서도 이야기 나왔고 용산에서도 이야기 나왔습니다. 이게 무서워서 못 나오는 거죠. 이런 문제까지. 사실상 이재명이 또 위증교사하고 증거인멸을 시도를 한 그런 상황이 새로 또 발생을 했습니다. 김현지는 이것뿐이 아닙니다. 오늘은 또 국민의힘 박종훈 의원이 기자회견을 했는데 또 새로운 의혹을 김현지에 대해서 제기를 했습니다. 김현지가 김일성 추종 세력인 경기 동부연합과 연결됐다는 의혹을 제기를 했습니다. 경기 동부연합은 아시다시피 그 2014년에 내란 선동 사건으로 위헌정당으로 해산됐죠. 그 통진당의 주류 세력이 경기 동부연합입니다. 경기 동부연합은 이석기의 그룹이다. 이석기 지금 내란 선동 사건의 위헌정당 해산된 그 통진당을 이끌었던 이석기가 경기 동부연합의 리더입니다. 그런데 김현지가 거기에 연루되어 있는 인물이다.
이재명이 2010년 지방선거 때 성남시장 선거에서 김미희 전 통진당 의원과 단일화를 해서 이겼는데 이후에 이재명이 경기 동부연합과 어떤 관계인지 지속적으로 의문이 제기됐는데 지금 이번에 그 김현지가 연결고리다는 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다. 이것은 그 김미희 전 통진당 의원의 이 판결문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판결문에 보면은 성남시에서 사회단체 활동 등을 하면서 피고인 김미희와 잘 알고 지내는 김현지, 이런 표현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그래도 대한민국의 최고 권좌에 앉아있는 사람을 가장 옆에서 모든 일정을 챙기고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는, 그러니까는 1급 비밀도 다 알 수 있고 북한 문제, 국방 문제, 안보 문제 다 알 수 있는 그 자리에 김현지가 있는데 그 김현지가 이 김일성 추종 세력하고 유착이 되어 있다면은 이것은 또 엄청난 문제죠. 자, 이재명 정권 정말 벌써 이런저런 불안전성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또 확인이 되는 순간입니다. 예, 오늘 저녁 8시 라이브 송국건의 정치쇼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